네, 차근차근 부자 되는 법 공부하시는 분들 반드시 좋은 일이 있게 될 겁니다. 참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이제 챕터 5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내용 중에 스탠 바인스타인이 자기만의 비법도 있다 라는 이제 비법 얘기를 해주는 거죠. 이 사람이 얘기하는 비법은 정말로 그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어떤 명탐정 코난 같은 시장의 이제 조짐과 징조를 읽어내는 건데요. 한번 우리도 공부를 한번 해보자고요. 이렇게 지금은 스토브 리그죠. 지금 주식이나 코인이나 이렇게 다 별 볼 일 없을 때 공부해 두시면 나중에 엄청난 참 혜안을 가지시게 됩니다. 여기에는 이제 핵심적인 게요. 사람들은 이제 욕심하고 이제 비정기적 반응 강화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하는데, 비정기적 반응 강화 때문에 그 도박 심리가 계속 강화돼 갖고 참 골치 아픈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걸 보겠습니다. 차트는 인수합병을 미리 알고 있다. 어제 주식을 샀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그 회사가 높은 가격에 매각될 것이라는 신나는 뉴스를 경험해 본 적이 있는가? 그런 상황을 꿈이라도 꿔본 적이 있는가? 이번 장에서는 가끔은 이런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한다. 물론 나만의 비법도 공개할 예정이다. 내가 개발한 이 방법은 합병 소식처럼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은 것을 조짐과 징조를 찾아내서 깜짝 놀랄 만한 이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 우선 대부분의 투자자가 꿈꾸는, 결국은 악몽으로 끝나지만 그런 기업 인수를 검토해보자. 나는 투자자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소문에 이끌려서 주식을 매수했다가 보람없이 끝나버리는 경우를 수없이 보아왔다. 소문만 믿고 사놓으면 인수합병 발표를 기다리는 동안 당신의 손실만 늘어날 뿐이다. 그렇다면 왜 많은 투자자가 이런 무지개를 쫓을까? 심리적으로 말하자면 이유는 간단하다. 첫 번째는 욕심 때문이다. 사람은 누구나 빨리 성과를 거두고 싶어 한다. 그래서 이번에야말로 크게 한 방을 터뜨릴 차례라고 생각하며 꿈을 꾼다. 주변에 나이 60, 70이 돼도 이런 친구들 주변에 많습니다. 저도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좋아요. 두 번째, 사람들이 무지개를 쫓는 두 번째 이유는 심리학 이론을 빌려 말하자면 비정기적 반응 강화 때문이다. 비정기적 반응 강화. 이 심리학 이론은 어떤 동물이 원하는 것을 아주 드물게라도 얻은 경험을 하게 되면 계속해서 그것을 얻기 위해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것을 말한다. 쥐가 미로를 돌아다니다가 치즈를 얻으면 쥐는 계속 미로만 돌아다닌다.
사람도 동물과 다르지 않다. 그렇지 않다면 왜 라스베가스로 날아가 슬롯 머신을 당기고 번번이 복권을 사려고 애를 쓰겠는가. 저도 한번 미국에 갔다가 라스베가스에서 잭팟 터진 적이 있는데 자꾸 가게 되더라고요. <laughs> 한번 터진 적이 있는데 뭐 큰 돈은 아니고 한 1,100불? 한 120, 30만 원 벌은 적이 있는데 한 20만 원은 혹시 혹시 하면서 또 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카지노에서 잭팟을 터트리는 경험을 한번 하거나 신문기사에 복권 당첨자가 등장하면 사람들은 꿈을 꾸기 시작한다. 이런 비정기적 반응 강화는 도박 성향을 강화한다. 인간에게는 도박 성향이 누구나 있지만 잘 조절하여 슬롯머신에 동전 몇 개만 투입하고 복권도 뭐 가끔씩 사는 정도라면 이런 너무나 인간적인 특성은 큰일이 아니다. 그러나 그럴듯한 소문이 들릴 때마다 주식이나 코인을 산다면 그거 증세가 매우 심각하다고 할 수 있다. 그런 사람들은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돼 있다. 수백 가지 소문 가운데 사실로 밝혀지는 경우는 겨우 하나가 될까 말까 하기 때문이다. 나머지는 모두 4단계의 하락세에서 끝나버린다. 수백 번에 한 번 성공할까 말까 하는 것, 그것은 승률이라고 할 수도 없다. 인수합병 소문을 들었을 때 따져봐야 할 것. 예, 인수합병 소문을 들었을 때 인수합병 소문이건 뭐건 어떤 소문을 들었을 때 따져봐야 할 것. 인수합병 같은 것으로 한방을 꿈꾸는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주식을 사들이면 그 주식은 인기가 치솟고 그러면 더 많은 인수합병 광신자가 모여든다. 이게 우리가 이재명주, 윤석열주 이런 거로 정치 관련주가 이게 굉장히 많잖아요. 옛날에 안철수주 이런 게임을 현명하게 할 방법은 없을까? 물론 있다. 정답은 역시 차트에 있다. 다음과 같이 하면 된다. 첫째, 자산 중 일부만 가지고 게임을 하되 매수 종목은 자신이 직접 연구해서 선택해야 된다. 둘째, 소문이 나면 먼저 그 출처를 알아봐야 된다. 증권회사 직원이 소문을 전해주었다면 이전에 그가 추천했던 종목이 성과를 제대로 냈는지 꼼꼼히 따져보자. 물론 번번이 엉터리 종목을 추천했던 중개인보다 제대로 찍었던 증권회사 직원이 전해주는 소문은 정보의 소스로 볼 때 좀 더 신빙성이 있다고 볼 수 있다. 그러나 믿을 만한 사람이 추천했다고 해서 안심하고 손을 놓으면 안 된다. 소문이 믿을 만하다고 판단했으면 이제부터는 직접 나서야 한다. 그 주식의 차트를 보고 연구할 시간이다. 예를 들어 보자. 그 주식 차트가 이런 5-1처럼 1987년 중반 비벌리 엔터프라이즈 같은 기업이라면 아무리 기업 인수 소문이 믿을만 하다고 하더라도 매수할 생각은 버려야 된다. 기업 인수 소문이 났는데 87년 중반에 났는데 4단계에 있는 데다가 지금 여기 4단계 여기서 뭐 어떤 소문이 났건 4단계에 있는 데다가 RS도 마이너스에 있는 주식은 이거는 동전을 넣어서 게임을 할 만한 슬롯 머신이 아니다. 그런데 1987년 같은 중반 앵커글라스 컨테이너는 상승세를 보였다. 상승세를 보였지만 이상적인 진입 시점에서 멀리 떨어진 28불에 와 있다. 지금 여기에요. 여기에 와 있다. 이상적인 진입 시점은 여긴데 여기에 와 있다. 이런 주식도 잊어버려야 된다. 4단계는 아니고 2단계지만 여기랑 너무 멀다. 너무 늦게 알았다. 이런 거는 위험성은 크고 수익 가능성은 아주 적은 주식이나 코인을 매수하기보다는 차라리 예상 수익 얼마 번다는 거 잃어버리는 게 낫다. 예상 수익이라는 것은 좋은 주식을 샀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익을 말한다. 그러나 버스가 한번 지나가면 그 다음에 또 오듯이 좋은 주식이나 코인은 또 나타나게 돼 있다. 좋은 주식이나 코인을 못 사면 예상 수익을 놓치는 것으로 끝나지만 소문만 믿고 뭐 10만 원 간다, 100만 원 간다 하면서 주식이나 코인을 잘못 사면 소중한 자산을 잃게 된다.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작년 1년 전에 H&T 코인 갖고 그랬죠. 물론 저는 뭐 반이 아니라 이제 이렇게 공병대로 10분의 1 넣어봤는데 뭐 지금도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많이 안 했으니까 보는 거죠. 그래도 속은 상해요. 계산을 좀 해보자. 5만 달러를 투자해 20% 손실을 입었다면 자본은 4만 달러로 줄어든다. 최소한 잃어버린 투자액을 회복하려면 다음 거래에서 4만에서 또 5만 가려면 25% 수익을 내야 된다. 그런데 두 번째 거래에서도 실패한다면 부담은 점점 늘고 자산은 점점 줄어들게 된다. 이런 사람들이 70%, 90% 되죠. 그래서 자기 절제와 선택이 필요하다. 예상 수익을 놓치지 않으려고 조금이라도 가능성 있는 주식을 다 사들이다가는 투자액을 날리기 십상이다. 다음 사항을 꼭 기억해두기 바란다. 좋은 주식 100가지가 있다면 한 해에 10종목만 매수하고 그 중에 7 내지 8종목만 수익을 올려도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다. 그래서 기업 인수의 가장 확실한 증거는 거래량이다.
기업 인수의 가장 확실한 증거는 거래량이다. 그래서 이제부터 본론 들어가는 거예요. 거래량이다. 그런데 소문이 퍼진 주식이 상승세인데다가 아직 돌파도 하지 않았다면, 아직 돌파도 하지 않았어요. RS도 마이너스고 돌파도 하지 않았고 오른 것도 없어요. 또한 주가가 저항선 위로 올라왔으나 저항선 위로 올라왔으나 저항선 위로 이렇게 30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왔으나 아직 진입해도 괜찮은 지점에 있다. 낮은 단계니까요. 진입해도 괜찮은, 아직 이런 것은 지금 이런 거는 상대 강도도 낮고 아직 오른 것도 없고 그런데 옆으로 오래 기면서 조건은 어느 정도 갖추어졌고 이런 거면 당연히 사야 된다. 살만한 주식이나 코인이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사야 된다. 기업 인수 가능성은 케이크 위에 장식처럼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이다. 그러니까 뭐 어떤 호재가 이 자체로도 좋은데 여기에 어떤 호재가 나오면 케이크 위에 어떤 뭐 딸기나 이런 것처럼 뭐 있어도 좋고 없어도 그만이다. 1987년 중반에 키디 5-3을 보자. 이 주식은 소문과 상관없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늘어난 데다가 주가도 37달러 위로 상승했고 더 이상의 뭐 저항도 없고 게다가 몇 주 후 핸슨 인더스트리 어떤 회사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것이라는 뉴스까지 가세해서 67달러 2분, 4분의 1달러까지 급상승하며 더욱 유망주로 부상을 했다. 차트의 규칙은 언제나 통한다. 거래량이나 다른 중요한 요소가 부정적이면, 이래서 거래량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거래량이나 다른 중요한 요소가 부정적이면 소문에 귀 기울이지 말고 그런 주식이나 코인은 못 본 채 해야 된다. 만약 기업 인수 소식이나 어떤 호재성 소식이 들리면 확실한 증거를 찾아야 한다. 그 증거는 거래량에서 찾아라. 제가 oscillator 보고 상대 강도, 상보 강도 보는 게 전부 이것 때문에. 거래량을 봐라. 기업 인수가 몇 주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더더욱 거래량을 확인해야 된다. 기업 인수를 눈앞에 둔 거래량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기업 인수가 임박했다는 주식은 퍼져나가게 마련이기 때문이다. 이런 내부 정보가 밖으로 흘러나올 것 같지 않다고? 천만에 실제로 그런 일은 빈번하게 발생한다. 마누라한테 얘기하건 회계사한테 얘기하건 회계사가 미리 사건. 차트를 보면 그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이 주식을 사들이는 모습이 정확 고스란히 보인다.
거래량은 제가 이제 요즘 주식 갖고 예를 들어 볼게요. 앞으로. 그러니 갑자기 늘어나는 거래량처럼 확실한 증거는 없다. 자, 그러면 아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거래량이 중요하다는 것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음미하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